우선 진 이유는 상대편에서 잘해서 졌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디테일적인 부분은 되게 여러 가지로 부족했던 것 같아서 말하기가 좀 이것저것 좀 많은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저도 부족했다고 생각을 하고 중간중간 보이는 그런 것들에서 되게 여러 가지 부족했다고 생각을 해서 졌다고 생각합니다. 상대편이 저희보다 전반적인 부분에서 뭐 어떤 건 잘하고 어떤 건 못했겠지만 잘한 부분이 더 많아서 졌어요. 이제 상대편의 플레이했던 챔피언 목록 같은 걸 당연히 보고 선호도 같은 거를 생각한 다음에 이제 저희가 해 나갈 방향으로 예를 들면은 어디 쪽에 좀 힘을 준다든지 그런 것들을 준비를 하고, 예를 들면 OP 같은 것도 나눠먹는 것들에 대해서도 얘기들을 했었고, 기본적으로는 좀 어디로 좀 힘을 줄지에 대해서 얘기를 좀 했던 것 같아요. 레드팀에서는 밴에 따라서 팀들이 좀 대응하는 방식이 좀 다른데 이제 같이 나눠 먹고 할지 아니면은 좀 없애고 할지 해서 같이 나눠 먹고 하는 방향으로 했었습니다.
Red ban pick이 좀 전반적으로 어렵다는 느낌이 대회 내내 좀 드는데요.
네.
일단 red ban pick 준비하시면서, 그러니까 2세트 준비하시면서 좀 가장 공들이셨던 부분과 가장 어려웠던 부분은 어떤 게 있었을까요?
일단은 요새 이제 서로의 3ban에서 요네 오로라를 어떻게 하냐가 뭐 하나씩 나눠 먹는다고 해도 플러스 알파로 어떤 것들을 먹냐가 관건이라고 해야 되나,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픽들을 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저희는 저희가 저희 생각했던 대로 나눠 먹었었는데 생각보다 좀 어려웠던 느낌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상대 쪽에서 이제 바이를 풀어주더라고요. 1세트 때는 이제 밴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바이를 좀 고르게 되실 때까지 뭐랄까요?
네.
의사소통 과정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것도 좀 궁금합니다.
<clears throat> 우선 상대편이 이제 웨이보가 바이 같은 경우는 거의 아예 비선호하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줬다 보니 저희도 첫 경기 때 했던 밴과는 조금 다르게, 왜냐면은 똑같이 밴을 하면 상대편도 어느 정도 대응을 하려고 할 테니, 그래가지고 상대편도 좀 즉흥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저희도 밴을 살짝 바꿔서 있는 것들 개수 세고 하면서 나눠 먹고 요네오로라 나눠 먹고 상대편 바이 안 한다 라고 거의 생각을 하고 저희가 이제 바이까지 가져오는 식으로 구성을 했고, 상대팀이 top을 3pick에 나가면서 밴을 하는 모습을 첫 번째 보여줬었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top을 3pick을 했을 때 생각보다 전반적인 조합이 좀 애매했던 경우도 있었어서 그런 식으로 구성을 했었어요.
상대 이제 모르가나가 좀 바이를 카운터 친다는 느낌도 있었는데요.
네.
그런 게 좀 오늘 DK가 3세트를 풀어나가는 데 있어서 많이 어려운 변수였을까요?
우선 선수들이 느꼈을 때는 저희가 그런 초반에 어떤 손해를 보고 나서는 조금 어려워했던 느낌이 있어요. 그전에는 저희가 다이브를 당했지만 그래도 상황 자체는 생각보다 너무 좋았어서 괜찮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그 다음에 보는 손해와 그 다음에 손해가 누적될수록 이제 저희 입장에서는 이니시를 걸어야 되는 입장에서는 모르가나 픽이 좀 부담되는 걸로 선수들이 좀 느꼈을 거라 생각합니다.
감독님께 생각하시기에 국내에서만큼 이번 대회에서 좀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지 못했던 이유는 무엇인 것 같으세요?
우선은 첫 번째로 일단 뭐 제가 부족한 탓이겠죠? <laughs> 부족한 탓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월즈에 오면서 저희가 메타가 달라졌는데 어느 정도 달라진 상황에서 저희가 이제 연습 과정에서 그런 메타에 대해서 적응을 하고 플레이를 하는데 제가 부족해서 좀 그런 메타 적응도가 좀 느렸던 걸 같습니다.
다른 팀들보다 상대적으로는 조금 그렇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제가 좀 더 잘 체크했었어야 되는데 잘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반대로 이제 감독으로서 이번 대회를 치러지면서 이제 감독님께서 느끼셨던 가장 좀 괴로운 일, 힘들었던 순간 어떤 게 있었을까요?
팀적으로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개인적으로는 뭐 이제 다른 팀들도 물론 좀 걸렸다고 하긴 하지만 저 개인적으로 좀 감기 걸렸었어가지고 저도 그렇고 선수들도 좀 그렇고 걸렸었는데 당연히 컨디션 관리도 실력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핑계대고 싶진 않고 힘들었던 거라고 치면 사실 그렇게 물리적으로 힘들었던 거 말고는 팀적으로는 그래도 잘 먼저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이번 대회를 전반적으로 돌아보신다면 이재민 감독님에게 이번 월즈 어떤 대회였을까요?
사실 이번 월즈뿐만이 아니고 이제 제가 1년을 쉰 다음에 다시 코칭 스태프로 복귀를 해서 감독으로 복귀를 해서 이제 이번 1년을 겪어봤는데 물론 이제 시즌, 저의 스프링 시즌, 서머 시즌, 이번에 월즈까지도 끝날 때마다 이런저런 생각들을 하면서 아, 이런 부분들은 좀 더 개선해야겠다, 고쳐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지만 이번 월즈도 그전에도 겪어봤었긴 했지만 이번 월즈도 겪으면서 좀 내가 이런저런 부분들을 좀 더 신경 써야겠구나. 이게 뭐 게임 그런 쪽으로든 다른 쪽으로든 그런 쪽으로는 그냥 좀 더 이것저것 신경 쓸 게 좀 있구나. 다음부터 좀 더 신경 써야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24 시즌을 마무리하시는 소감이랑요, 어떻게 팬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우선은 저희를 언제나 많이 응원해주시는 팬분들께 너무 면목 없고 죄송하다는 말씀밖에 못 드릴 것 같고, 제가 이번 월즈 오기 전에 그런 인터뷰나 그런 것들에서 저희가 지금 뭐 우승권 전력까지는 아니라고 하더라도 시간이 갈수록 좀 그에 근접한 팀으로 만들어 보겠다라고 했었는데 그 약속을 못 지키게 된 것 같아서 죄송하다는 말밖에 드릴 수 없을 것 같아요.
고생 많으셨습니다.